레디 액션! 양띠 여자가 조심해야 할 한 가지. 양띠 여자의 운명을 연구하는 바보나라의 바보도사입니다. 네, 이 양띠 여자가 조심해야 될 한 가지가 무엇이 있을까요? 양띠 여자는요, 태어날 때부터 누군가한테 무엇인가를 베풀기를 상당히 좋아합니다. 네. 그래서 이 양띠 여자가 조심해야 될 건 딱 한 가지예요. 딱 한 가지. 바로 무, 주, 상, 보, 시. 와, 여기 한자에도 이렇게 써여 있지만 양띠는요, 예, 양양자가 있지만 또 아직 미자, 아닐 미자가 또 들어가 있습니다. 이 아닐 미자를요, 이따가 후반부에 제가 말씀드릴 테니까요, 반드시 양띠 여자들은 이 무주상보시와 이 아니 미자를 연계해서 반드시 생각해야 됩니다. 이걸 연계를 안 한다면은 양띠 여자의 운명은요, 진짜 고난의 연속일 수밖에 없어요. <laughs> 자, 무주상보시가 무엇인지만 알면 아마 무릎팍을 팍 치는 양띠 여자분들이 많을 것입니다. 예, 이거는요, 아낌없이 주는 나무입니다. 네. 이 양띠는요, 남자들, 여자들은요, 아낌없이 줘요. 자기 남편한테 주고요, 자기 자식한테 주고요, 때로는 친구한테도 퍼주고요, 주변에 어려운 사람들한테 다 퍼줍니다. <laughs> 자기 형제들한테도, 형제, 또 부모님이 갑자기 어려워지면 부모님한테도, 어른한테도, 오히려 자기가 보시를 받아야 되는 입장임에도 불구하고 어려운 어른들한테도 보시를 해줍니다. <laughs> 자, 누군가를 도와준다라는 건, 베풀어준다라는 건 아주 좋은 일이죠. 근데 이 한자를, 이 두 개를 정확히 구분을 해야 돼요. 자, 무주상보시는요, 이렇게 써요. 불교에서도 최고의 극한의 경지에 이른 사람이 바로 무주상보시입니다. 예. 예, 이게 무주상보시거든요. 예, 이렇게 써요. 한마디로 이거는 베풀다라는 뜻이에요. 베풀다.
배호, 삼배옷 할 때 그 배포라는 뜻도 있고요. 그 다음에 베풀다, 무엇인가를 나누어 주다, 베풀다, 보자라는 것도 있어요. 예. 그래서 여기서 보시기 때문에 이 베풀 보자인데 요 삼배가 여기 들어간다라는 사실, 베풀 보자에, 예, 이것도 명심하시길 바래요. 그 다음에 이거는 그거예요. 그러니까는 무엇인가를 돕다라는 뜻이에요. 돕다, 도울시, 베풀시, 베풀시예요. 베풀시 이것도. 예. 그러니까는 보시라는 것은 베풀고 또 베푼다. 근데 이 상은 생각, 이건 주인, 이거는 주인 주자예요. 주인주, 생각. 그러니까 생각 없이, 어떤 생각? 내가 주인이라는 생각 없이 베푸는 거예요. 이거는요, 진짜 불교에서 최고의 그러니까 무소유의 경지. 예. 양띠 여자는요, 이 경지에 이미 태어날 때서부터 그냥 내가 주인이 아니에요. 그냥 내가 갖고 있으면은 마음껏 줄 수 있고, 불쌍한 사람 보면은 무조건 베풀어요. 형제가 됐던 남이 됐던 친구가 됐던 회사 동료가 됐던. 예. 근데 여러분, 이 무주상 보시를 베풀어야 되는데, 자, 이거는 아직 미자라고 했습니다. 양띠들도요, 살면서 힘들 때가 있습니다. 양띠가 태어나가지고 다 금수저로 태어나는 거 아니잖아요. 자기의 부모도 힘들었을 것이고, 자기 형제도 힘들 것이고, 자기도 가정을 꾸려 나가면은 남편과 아내랑 또 자녀들이, 이 양띠 또한 아직 미생이에요. 모든 것을 완성을 하지 못했습니다. 천억 있고 막 천억 있고 그러면요, 네 것도 내 것이고 내 것도 네 것이고 원래 주인이 없이 모든 것을 베풀 수가 있어요. 근데 자기도 미생인 상황에서 무주상 보시처럼 베푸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? 가장 가까운 사람들이 눈물을 흘립니다. 예. 지금 자칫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중에서는 이 주인주, 그러니까는 이 자기가 주인이라는 생각 없이 그냥 내 것이라는 생각 없이 베푼다 보면요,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알아요? 이거는 살다주거든요. 살다주. 자기의 살 그 근거가 없어져요. <laughs> 자기가 살아갈 집도 없어지고 자기 통장에 잔고도 없어지고, 예, 자기가 자기 자신 먼저 어느 정도 돌본 다음에 주변을 돌봐야 되는데, 자기가 살 곳, 무주상, 예, 자기가 살 곳, 자기의 앞길도 생각을 안 하고 누군가한테 베풀고 베풀어요. 그래서 그렇게 되면은요, 나중에 어떻게 되는지 알아요? 젊었을 때는 좋아요. 젊었을 때는 그나마 친구들도 붙어있고 그나마 형제들도 동료들도 오는데, 나이가 먹고 진짜 가진 게 없게 되면은 진짜 외로운 삶을 살게 되는 게 바로 양띠 여자의 운명이에요. 예. 그렇다고 베푸지 말라는 소리가 아니잖아요. 이 양띠는요, 반드시 해야 될 게 있습니다. 양띠 여자, 양띠 남자는 반드시 해야 될 것. 그거는 기록을 해야 돼요. 기록.
예, 자기가 누구한테 누구한테 보시를 받았는지, in, 예, 자기가 누구한테 보시를 했는지, OUT. 자, 자기가 받은 보시는 반드시 갚고요. 자기가 베풀어준 사람이 어떻게 자기가 준 그런 에너지들로, 경제적 에너지, 뭐 옷을 사주고 집을 사주고 용돈을 주고 한 걸로 어떻게 그 사람이 성장을 하는지를 반드시 양띠 여자는 확인을 해야 됩니다. 확인을 하라고 기록을 하라는 거예요. 예. 자기의 인생, 양띠는 처음 태어나서부터 죽을 때까지 열심히 일합니다. 예. 근데 그런 성과, 열매가 보여줄 수 있는 열매가 없다면 양띠는 진짜 나중에 많은 허망함을 느낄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양띠 여자가 조심해야 될 한 가지는요, 바보도사가 얘기하는 그 한 가지는 바로 무주상 보시입니다. 양띠의 장점이자 양띠의 치명적 단점. 자기가 어느 정도 그렇다고 천평 만평 뭐 수십억 수백억을 모아놓으라는 게 아니잖아요. 자기가 어느 정도 만족하면서 살 수 있는 그 상태에 이른 후에 계획적으로 기록을 하면서 사람들을 보살피는 것, 그것을 해야만 양띠는요, 자기의 인생을 잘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. 네. 자기가 무주상 보시 때문에 힘들다. <laughs> 아낌없이 베풀었는데 아낌없이 베풀다가 자기가 죽게 생겼다 하시는 분은요, 바보도사한테 연락을 주시기 바랍니다. 010-4591-7222. 이 세상은요, 양띠의 무주상 보시가 필요합니다. 앞으로 더 내 것은 없다라는 마음으로 더 여유로운 상황에서 많은 어려운 사람들한테 보시를 하는 그날까지 바보나라와 바보도사 우리 함께 가요. 알았죠? 우리의 것은 태어날 때부터 내 것은 없습니다. 모두 우리의 것이에요. 우리의 것을 필요한 그 누구한테 주는 그날까지 바보나라는 전진할 겁니다. 바보나라에서 양띠 여자의 이 무주상 보시, 양띠 여자의 그 치명적 그런 어려움, 장점이자 어려운 무주상 보시를 극복하시고 잘 활용하시길 바랍니다. 바보나라에서 만나요. 짜발!